아빠.
응?
우리
응. <laughs> 게임 좋아? 게임 아직도 해?
했어? 이거?
이거 한 거 아니야?
이거 했어.
우리 그러면
언제 그 사인을 하는 거예요?
게임하고 싶은데. 난 느낌 없는데요.
너도?
응.
이 사인은 누가 만든 거예요?
저희 형? 어렸을 때. 네.
<laughs> 우리 그러면 오랜만에 게임 할까?
어. 그래. 어떤 게임인데?
이거.
아.
나 한다?
어? 아, 완전 잘하는데?
나 잘하지?
<laughs>
이거 금 밟으면 안 돼, 아빠?
그래.
됐다.
어.
이제 아빠 차례.
아. 아빠가 오랜만에 해가지고 너무 잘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. 오, 오.
오, 오, 오.
<laughs>
<laughs> 아빠 진지한데.
아니야, 했어. 우리 집 했어.
아, 우리 차례야?
어.
네, 나이스.
야, 그러면 우리 막혀 있을 수만 없지.
오늘은 아빠가 win.
오케이.
하이파이브 해줘.
하이파이.
하.